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개봉된 전세계 최고의 SF 영화 열 편. 일. 더 매트릭스 사. 이천이십삼 년 일월 개봉 예정인 이번 작품에서는 키아누 리브스가 다시 네오 역할을 맡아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며 인공지능에 대한 경험을 얻게 된다. 이. 아바타 이. 지난 이천구 년 개봉한 작품의 후속작으로 다시 돌아온 판도라 행성에서 스토리가 이어진다. 쓰리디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더욱 화려한 화면을 구현한다. 삼. 듄. 프랭크 허버트의 동명의 고전 SF 소설을 바탕으로 한 작품으로 섬세한 캐릭터 묘사와 상상력 넘치는 디자인이 특징이다. 사. 이터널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엠씨유의 새로운 히어로들이 등장하는 작품으로 다양한 히어로의 스토리가 연결되며 전설적인 대결이 벌어진다. 오. 인터스텔러 이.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작품의 후속작으로 새로운 탐사대를 보내 우주를 탐험하는 내용으로 예고되고 있다. 육. 더 투마로우. 미래로 시간 여행하여 인류의 존재를 위협하는 외계인과의 전투를 그리는 작품으로 군인 출신 배우 크리스 프랫이 주연을 맡는다. 칠. 에이디 아스트라 이. 브래드 피트가 출연하는 작품으로 전작과 같이 우주 탐사를 그리며 인간의 탐구와 성장을 그린다. 팔. 블레이드 러너 이천사십구. 리얼 스타일과 현대적인 분위기가 어우러진 시각적인 디자인과 멋진 연기력이 인상적인 작품으로 후속작으로 이어진다. 구. 블랙팬서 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대표적인 히어로 블랙팬서의 후속작으로 인물들의 새로운 모험과 발전을 그리며 전 세계적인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 십. 테니트 이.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의 섬세한 연출과 스릴 넘치는 스토리로 전 세계를 사로잡은 테넷의 후속작으로 다시 한번 전 세계 관심을 조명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개봉된 전 세계 최고의 SF 영화 열 편 중에서도 놀라운 시각적인 디자인과 역동적인 액션으로 국내외에서 큰 반응을 얻은 작품들이 있다. 그중 더 매트릭스 사는 이전작의 공포와 암울한 분위기를 깨고 더욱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며 기대를 모은 반면 듄은 프랭크 허버트의 SF 소설을 바탕으로 다양한 개성과 디자인으로 가득하고 섬세한 캐릭터 묘사와 상상력 넘치는 디자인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또한 인터스텔러 이와 더 투마로우 원은 우주를 배경으로 한 전투와 탐사를 그리며 SF 장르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이번 상반기 개봉된 SF 영화들은 기존의 장르를 새롭게 해석하고 놀라운 상상력으로 창조된 세계를 그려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앞으로도 더욱 섬세하고 화려한 디자인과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새로운 SF 영화들을 만나기를 기대해본다.